음악이란 음, 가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달란트? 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악이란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사랑이 없다면 로봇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면 음악은 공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저한테 음악은 그냥 삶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일상.
네, 안녕하세요. 성결대학교 성악전공 선배님이시자 지금은 강사 및 성악가로 활동하고 계신 황영택 선배님 모셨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시작에 앞서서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구십이 년도에 사고가 나서 어, 그때 이제 하반신 마비 장애를 입게 됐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후에 휠체어 테니스 음, 국가대표를 하게 됐고요. 그 이후에 또 손과 눈이 다쳐가지고 이공공삼 학번으로 성악을 전공을 하게 됐어요.
네. 네.
그리고 마치고 중앙대 예술경영 석사, 지금은 추계예술대학 대학원 문화예술행정경영 박사를 수료하고 지금 논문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때 이제 테니스 운동 중에 이제 눈에 망막박리가 왔고 손가락이 완전히 다쳐서 운동선수로서의 운동을 못할 이제 상황이 됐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교회에서 찬양도 하고 지휘도 하고 하면서 어, 노래를 좋아하게 됐죠.
어,
주위에 권유도 있었고 해서 음악을 해서 하나님께 어, 찬양으로 영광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천이 년도 월드컵으로 한창 때 수능 보고 정시로 예, 학교 들어가게 됐어요.
아, 네. 네. 어, 연주했던 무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가 어떤 무대이실까요?
네. 다른 큰 무대도 많이 서고 했지만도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그 무대가 희망 콘서트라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상으로 자살 예방 콘서트를 했을 때 이후에 피드백이 중고등학생 학생들이 자살을 하려고 했던 학생들이 황영택 선생님의 노래하는 모습을 듣고 아, 나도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바뀌었대요.
네. 네. 아, 음, 네네. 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였고, 아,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내가 희망의 메신저로 노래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좋은 기억에 남던 무대였습니다.
네.
아, 작은 사람인데도 또 그러한 생각이, 네, 보람을, 큰 보람을 느꼈죠.
아, 진짜 뿌듯하시겠습니다. 진- 정말 하루에 혹시 최대 몇 시간까지 연습을 좀 해보셨을까요?
네. 발성은 뭐 하루에 뭐 삼십 분씩 하고 또 쉬고 쉬고 하면서 했었고, 악보를 본다든지 그 이외의 공부가 또 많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해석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학교에 새벽기도 마치고 와서 두 시간씩 하고 학업하고 저녁 먹고 방과 후에 어, 아홉 시, 열 시까지 하고 그렇게까지 사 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왜 그러냐면은 신체적인 어떤 조건이 어쨌든 뭐 힘드니까 그걸 극복해야 되고 발성을 제대로 된 발성을 찾기가 참 쉽지 않았어요, 처음에.
네네네. 아, 네. 네네. 맞죠. 그걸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진짜 막 벽에다 머리를 박기도 하고 뭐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면서 인고의 시간을 어, 보내게 됐죠.
아휴, 네.
예.
어떤 시기에 가장 연습을 많이 했나요?
음.
뭐,
어, 입학했을 때 이제 제가 신입생 연주를 할 때랑 그 다음에 졸업 연주 때랑 중요한 이제 콘서트 할 때, 티비에 생방송으로 출연을 해야 될 때, 그런 때 많이 연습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지금, 네.
뭐 그리고 평소에 뭐 꾸준히 이제 어쨌든 계속 생각을 하고 꾸준히 어, 내가 음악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되게 큰 무대도 많이 나가셨고, 막 생방송, 그리고 막 티비에 되게 많이 나오셨다고.
네. 음.
혹시 지금도 긴장이 되시나요?
그 무대에 긴장은 되지만 그렇게 막 뜰 정도는 아니고 음악에 필요한 긴장감이 있잖아요.
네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있습니다.
그 긴장감과 음악과의 어떤 해석을 하고 그거를 표현해야 내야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약간 이렇게 어, 긴장감이 생기는 거죠.
네네. 저 지금 학부하고 석사, 박사 과정까지 수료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다 다른 쪽으로, 비슷한 계열이지만 경영 뭐 이렇게 다른 문화 쪽으로 성악으로 시작했다 이렇게 발전을 다른 쪽으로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저희도 마찬가지로 진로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네.
선배님께서도 학부 때, 석사 때, 박사 때도 고민하셨을 건데 학부 때 어떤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단지 그냥 하나님을 좋은 노래로 찬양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없었고, 그거를 하다 보니 어, 그 노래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최우선적이었기 때문에 진로에 대해서는 참 고민을 안 했어요.
네.
그러다가 사 학년이 딱 되니까 진로, 야, 이거 해가지고 내 밥 먹고 살 수 있을까?
아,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진짜 음악가들 죽고 배고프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사 학년 이 학기가 딱 되면서 교수님께서 저를 이제 다른 콘서트도 시-, 소개를 시켜주고 희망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그 장이 열리게 돼, 열리게 되더라고요.
네. 어, 아,
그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내가 준비하면은 무대는 기다리고 있다라. 그걸 절실히 느꼈어요.
와, 네.
근데 그때 상황은 어, 내가 빨리 좋은 무대, 멋진 무대, 어, 대중들 앞에 나가야 된다는 생각만 있었지, 내가 노래를, 노래를 정말 음악을 잘 공부를 하고 키워나가고 이런 생각은 뒷전이었던 게 먼저 해야 될 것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기회가 어, 분명히 사람들한테는 온다는 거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음, 맞습니다.
기회가 왔는데 준비 안 돼 있으면 그 기회를 못 잡더라고요. 그 중에 또 제가 후배님들한테 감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꿈을 이렇게 현실처럼 꾸야 돼요.
아, 네.
예를 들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내가 한국 시리즈에 내가 애국가 제창을 할 것이다.
아, 네. 네네.
늘 생각을 한 거야.
아, 그걸 계속 생각하셨었어요.
어, 내가 페를 올림픽 때 내가 애국가 제창을 할 것이다.
네네.
동계 올림픽 때 애국가 제창을 할 것이다. 내 티비에 출연해야지. 이걸 늘 생각했어요. 될지 안 될지 막연하잖아요.
어, 네네. 솔직히, 예.
근데, 근데 그때 그 생각에 아내도 그랬고 저한테.
네네네.
그런 꿈은 꾸면은 분명히 생긴다. 근데 그게 현실이 되더라고. 그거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쨌든 뭐 우리가 자녀니까 기도하면서 그 꿈을 계속 꾸고 최선을 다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지켜가는 거죠.
네네네네. 맞, 맞습니다. 음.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배들도 예를 들어서 피아노 콩쿠르에 내가 중앙 콩쿠르에 피아노에 입상해야 되겠다. 그 꿈을 꾸면은 그때부터 생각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아니 그때부터 연습이 내가 콩, 콩쿠르에 나가야 되니까 그냥 하, 마음이 달라진다.
아, 네네.
중앙 콩쿠르, 동아 콩쿠르,
네. 잘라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주, 중앙 콩쿠르 군면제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걸 우승하면 구면되죠.
음, 네, 네, 네.
국제 콩쿨급이니까요. <laughs> 석사는 어떤 걸 수료하셨죠? 전공은요?
예술 경영이에요.
아, 네, 예술경영.
음, 그, 그거를 이제 하게 된 동기는 장애인 이제 문화예술 쪽에 그쪽 길을 가는 어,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고 그걸 고민하는 분들이 별로 없으셨어요.
음,
아, 내가 노래하는 사람이고 문화예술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거를 한번 어, 공부를 해서 어, 한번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면 그 공부를 일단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네.
예술 경영이 그때 생소했을 때예요. 예술 경영? 어머, 예술도 경영을 하나? 막상 가서 배워보니까 내 자신이 많은 걸 느끼게 되고, 예술을 하기 위해서는 경영이 또 필요하고, 경영을 생각하려면 예술에 대한 가치를 생각하게 되는 됐어요.
음. 저도 근데 생각했을 때 경영은 예술이랑 뭔가 멀 것 같은데 그 단어 두 개가 둘이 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 네, 복합으로 같이 섞여야지 이제 시대가 계속 바뀌면서 더욱더 이 시대와 어- 자- 예술이 더군다나 클래식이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복합, 복합으로, 어. 음. 네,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막 책 찾아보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박사 때는 어떤 과정을 수료하셨죠?
박사는 이제 행정이 필요하겠다. 예를 들어서 내가 문광부라도 들어가고, 뭐 예술위라도 들어가고, 뭐 이, 이 어떤 이사장을 갔을 때 예술 행정을 몰랐을 때 어떤 일을 리더자로서의 그 일을 하는데 부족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행정 쪽으로 이제 가게 된 거예요.
네. 네네. 음, 그러면 거의 뭐, 뭐 회사라고 치면은 거의 모든 부서를 다 공부하시는 느낌인 거네요.
음, 네.
행정이랑 경영이랑 다 하셨으니까.
음, 음.
그러면은 그쪽 분야에서는 꽤 나름 다 빠삭하시겠어요.
아니 뭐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니까.
아, 네네네.
네. 그래도
진로에 대한 고민은 어떠신가요? 그러면 지금 현재 박사과정을 이제 과- 배우면서.
어, 박상 이제 수료를 했으니까 이제 논문 과정이 진짜 힘겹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그 과정이 끝나고 이제 이후에 계속적으로 이제 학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어, 되는 게 박사더라고요.
음, 아, 네네.
연구, 연구에 대한 어떤 그 논의가 계속 돼야 되고 공부가 돼야 되는 부분.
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 리더자로서 어, 뭐 문화예술 쪽에 리, 리더자로서의 어떤 뭐 일을 좀 꿈을 꾸고 꿈을 꾸고 어, 응집, 응집력을 키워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네네. 이끌어가고, 네네네. 모으고, 네. 네네. 영향력을 좀 더 키워가셔야 되네요.
예, 그, 그래야 돼요. 그렇죠.
리더자로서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네요.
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학사는 이제 성악을 하셨는데 석사는 예술경영을 선택해서 수료하셨어요.
음, 음, 네.
예술경영으로 가고 싶었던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학사를 끝나고 성악으로 대학원을 가야 될까 그 고민하고 있다가 한참 이후에 갔어요.
네네네.
예술 경영을.
아, 좀 시- 생각을 오래 하셨군요.
음, 네네. 그 예술 경영을 하게 된 동기는 이제 주위에 아티스트로서의 어떤 경영이라든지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장애인 예술에 대한 그런 것들을 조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크게 가지게 돼요.
음, 음악을 그래도 보통 이제 요즘 시대에는 뭐 학부만 나오고 뭐 포기를 하는 경우도 꽤나 있어요.
음,
드물지 않게 있는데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음악 생활을 해오시고 있고 지금도 음악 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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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혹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어떻게 될까요?
아, 제가 테니스를 하면서 국가대표 여기 태극기가 달기까지가 사실상 많은 시간이 들고 많은 인구의 시간이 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해낼 수 있었던 것이 끝까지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음,
네. 아, 국가대표라는 그 목표를 가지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음,
우리 선생님도 그랬어요. 성악 선생님, 김동현 선생님도 나 저한테 끝까지 노래를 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다.
네네. 아, 네.
아, 이건 끊임없이 어떤 삶의 어떤 성악가로서, 음악가로서의 사는 걸 끝까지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가치다.
네네. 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죠.
어,
네.
어, 저도 한번 그 의미에 대해서 집 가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음, 음.
되게 저한테는 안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김정 교수님.
아, 음, 음, 음.
네, 아주 좋은 말씀을 전해 전해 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음,
음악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재능과 노력이 비율로 정해진다면 혹시 몇 대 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재능이 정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재능이 이십, 노력 팔십 했던 것 같아요.
노력 팔십으로.
그 목소, 목소리가 워낙 안 좋았어요.
네네.
어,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허스키하고 그걸 이렇게 어, 목소리를 찾아가는 기간이 꽤 오래 걸렸는데, 재능보다는 내가 하고자 하는 목, 목적과 어, 이유가 분명하면은 어, 그 뭐 재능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네네.
파바로티나 대가들처럼 가지 않은 이상은 뭐 재능을 그렇게 비율로 크게 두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예, 예.
노력도 재능이다 라고 저번에 인터뷰하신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신체적인 것도 있고 호흡적인 것도 뭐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든 것이 있었죠.
네. 네.
지금도 어, 발성을 계속 공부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별 말씀. 네.
<laughs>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빠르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나에게 음악이란 두 글자로 설명해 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아, 나에게 음악이란 음, 가치다라고 생각해요.
가치요.
음, 음.
어떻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또 두 글자라 그러니까 줄이, 줄이려 그러니까 참 어려웠는데, 아, 저의 어, 정말 삶의 가치라고 생각, 삶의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것이 음악을 통해서 어, 제가 어쨌든 장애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수용하고 장애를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어, 존중감을 키워서 어, 어떤 사회 유능감을 끼치고 어, 사회 어떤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음악이. 어, 음악이란 동기 자체가 어, 저의 인생을 만들어 가게 된 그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의 삶의 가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뜻깊습니다. 선배님. 혹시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응원이, 응원 한마디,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예, 많이 요즘에 힘든 어떤 세대를 살아가는 후배들이신데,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뭘 이렇게 할 때 항상 그런 걸림돌이 생길 겁니다.
네.
하지만 어, 내가 하고 싶고 꼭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먼저 결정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음,
내가 왜 그걸 해야 되는가, 내가 왜 그걸 꼭 해야 되는 것인가를 먼저 결정하고 꿈을 꿨을 때 그걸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분야에 분명한 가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고 그 가치가 나의 삶을 유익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인터뷰 이만 마치도록 하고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